안녕하세요. 닥터케어 컴퍼니 정한 실장입니다. 이번 주 홈트의 주제는 바로 어깨, 어, 즉 옷걸이 어깨를 교정하는 운동이에요. 그래서 보통 상담으로 오실 때 회원님들이 보면은 늘 어깨가 결려요, 어깨가 뻐근해요, 목도 아파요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세요. 특히나 상승모근이 많이 발달이 되어 있어서 오시는 분들도 있고, 하물며 상승모근이 너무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게 고민이셔서 보톡스를 맞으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는 운동으로서 어, 직각 어깨를 만드는 운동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물론 전신 운동이 될 거고요. 어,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왼손은 뒷짐 지어주시고 오른손은 귀 옆에 올려놔 주실 거예요. 어깨 한번 쓱 끌어내려 주시고 호흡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그대로 쭉 밀어주시면서 옆에 있는 목 근육을 늘려주실 거예요. 다시 천천히 마시고 제자리 내쉬면서 상승모근은 견갑을 거상시키는 근육이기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완도 시켜줄 거지만 또 강화를 시켜주기도 할 겁니다. 내쉬는 호흡에 밴딩, 다시 천천히 그대로 가지고 오실 거고요. 목 뒤, 머리 뒤에를 잡아주시고 오른쪽 대각선을 향해 지그시 눌러주실 거예요. 다시 천천히 마시고 정면, 내쉬는 호흡에 이때 왼쪽 어깨가 안으로 말리지 않게 가급적 바깥쪽으로 보내주시고 한 번 더 내쉬는 호흡에 다시 천천히 제자리. 자, 손 바꿔서 오른손 뒷짐, 왼손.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밴딩. 천천히 지그시 목 근육이 늘어나실 수 있게 천천히 해주실 거고요. 다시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기본적인 목 스트레칭을 먼저 할 거예요. 마지막 내쉬고 천천히 제자리, 머리 뒤통수 잡아주시고 왼쪽 대각선을 향해 지그시. 그럼 목 뒷덜미부터 어깨 있는 데까지 상부 승모근이 쭉 늘어나실 거예요. 다시 천천히 마시고 내쉬면서 다시 천천히 마시고 한 번 더 내쉬는 호흡에 다시 천천히 제자리. 자, 양손 뒤로 깍지 쥐어주실 거고 그대로 앞쪽으로 흉근을 늘려주실 거예요. 쭉 늘려주시고 다시 천천히 풀었다가 한 번 더. 이때도 어깨 으쓱 올라가지 않게. 마지막. 말린 어깨도 같이 단축되어 있는 근육도 같이 풀어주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할 거는 양쪽 어깨를 천천히 elevation 시키실 거예요. 거상. 그 상태에서 툭 떨어지지만 않게 천천히 조절할 거예요. 호흡 마시고 천천히 올려주셨다가 내쉬는 호흡에도 천천히 근육이 늘어나는 거를 느끼시면서 어깨 끌어내려 주실 거예요. 다시 천천히 마시면서 어깨를 천천히 으쓱 하시면서 상승모근을 단축시켰다가 내쉬는 호흡에 그대로 천천히 근육을 늘려주실 거예요. 어깨가 말리지 않고 뒤로 보내주신 상태. 다시 천천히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어깨를 끌어내립니다. 우두둑 우두둑 하실 거예요. 자, 두 번 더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어깨를 천천히 끌어내리실 거예요. 이때 중요한 건 저희가 덤벨을 들고서 그대로 올렸다가 그대로 내려주셔도 되고, 덤벨이 없으시면 양쪽에 생수 오백 밀리리터씩 하나씩 잡고 그 상태에서 elevation 시키셨다가 천천히 depression 시키시는 반복적인 운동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양손 깍지를 지으시고 그 상태에서 손바닥을 앞면으로 밀으셔서 손바닥 자체, 깍지 낀 손바닥을 저 앞으로 보내주시면서 날개뼈 사이를 멀어지게 해주실 거예요. 어깨 올라가지 않게 어깨 끌어내려 주시고 다시 천천히 견갑을 조여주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옆면에서 보여드리자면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날개뼈 서-, 사이가 서로 멀어지실 수 있게 손깍지를 저 멀리 보내주셨다가 다시 천천히 마시면서 가지고 오실 거고 내쉬면서 쭉 앞쪽으로 보내주실 거예요. 다시 천천히 가지고 오시고 셋, 날개뼈 서로 멀어지게 보내주셨다가 다시 천천히 가져오시고 네, 다시 천천히 마지막 내쉬고 다시 천천히 가지고 오실 거예요. 일 킬로그램짜리 덤벨을 준비해 주시고 양손 W자로 만드실 거예요. 엄지손가락이 뒤쪽 방향으로 가실 수 있게 잡아주실 거고 어깨는 끌어내려 주신 상태에 W자 만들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뒤쪽으로 보내주시고 이때 가슴이 너무 들리지 않게 천천히 견갑을 모아줬다가 다시 천천히 가져오시고 둘, 다시 가져오시고 셋, 넷, 다섯. 저희 이따가 엎드려서 한 번 더 할 거예요. 여섯, 일곱, 여덟. 이때도 마찬가지로 어깨 올라가지 않게. 아홉, 마지막 열. 되셨다면 그대로 Y, 어깨는, 어, 견갑은 날개뼈 끌어내려 주시고 그 상태에서 엄지손가락 뒤로 보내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옆에서 보자면 여섯, 일곱, 여덟. 가슴이 너무 흉추가 이렇게 말리지 않게. 일곱, 여덟, 아홉, 열. 양옆으로 나란히. 자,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뒤로 그대로 보내주실 거예요. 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덤벨을 가지고 오셔서 자, 엄지손가락은 이제 다시 정면을 향할 수 있게끔 그 상태에서 사각근 운동을 할 거예요. 그대로 어깨 높이만큼 더 올라가면 상부승모근이 관여를 하기 때문에 사각근까지만 쓰실 수 있게 여기 어깨 라인까지. 다시 천천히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어서 앉아서 준비해 주실 거고요. 골반 넓이만큼 다리는 벌려주실 거고, 두 번째 발가락이랑 무릎이랑 각각 십일자 만들어주신 상태에서요. 발 뒤꿈치 천천히 엉덩이 옆, 앞쪽으로 조금 더 가까이 오신 상태에서 자, 천천히 그대로 골반 말아서 누워주실 거예요. 어깨 한번 쓱 끌어내려 주시고, 자, 어깨는 끌어내려 주시고 최대한 바닥 붙여주실 거예요. 가슴 열어주시고. 자, 골반은 에이에스아이에스랑 치골이 바닥이랑 수평 내지는 요추, 골반이랑 가장 가까이 있는 요추 부분이 살짝 손가락 하나 들어가랑 말랑 할 정도로 공간을 남겨놓으시고 골반 중립을 만들어줄 거예요. 자, 앞으로 나란히 한 상태에서요. 살짝 대각선 방향으로 보내주실 거고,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쭉 손가락 끝을 저 천장 방향을 향해서 뻗어주셔서 날개뼈 서로 멀어지게 해주실 거예요. 다시 천천히 견갑을 조여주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후, 날개뼈 서로 멀어지실 수 있게 쭉 뻗어주시고, 다시 천천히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후, 이때도 어깨 올라가지 않게 최대한 견갑에 대한 움직임에 집중하시면서 뻗어주실 거예요. 다시 천천히 마시면서 조였다가 내쉬면서 후. 최대한 뻗어주시는 이유는 전거근도 같이 활성화시킬 거기 때문인데요. 복근이랑 같이 써볼 거예요. 자, 호흡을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이제 컬업으로 올라올 건데 최대한 상복부의 힘으로 상체를 들어 올리실 거예요. 호흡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이때도 마찬가지로 손끝을 저 멀리 길게 뻗어주실 거고, 다시 천천히 마시는 호흡에 다운, 내쉬고 다시 천천히 마시는 호흡에 다운. 자, 셋. 손끝을 저 멀리 길게 뻗어주실수록 복부를 더 많이 쓰실 수 있고요. 전거근도 활성화시킬 수가 있어요. 다시 천천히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전거근을 활성화시키는 이유는 견갑의 안정화 때문에. 다시 천천히 마시고 내쉬고 다섯, 천천히 다운. 여섯, 천천히 다운. 일곱, 날개뼈 서로 멀어지실 수 있게 길게 찔러주시고 마지막 여덟, 홀딩, 홀딩까지 같이 갈게요. 오, 사, 삼, 이, 일. 천천히 다운. 마지막까지 복부를 조금 더 수축해서 쓰실 수 있게 해주실 거고요. 한 발씩 tabletop 하실 거예요. 엉덩이 밑에, 에, 엉덩이 위에 무릎이 있으실 수 있게 해주실 거고 골반 너비로 해주실 거예요. 자, 천천히 그 상태에서 골반 너무 앞쪽으로 당겨오지 않게 최대한 엉덩이 수축하셔서 그 위에 무릎을 쌓아 올리신 상태에 천천히 앞으로 나란히. 자, hundred 하기 전에 먼저 curl up 다시 한번 해볼게요. 살짝 내려주시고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다시 천천히 마시면서 다운. 둘, 다시 천천히 다운. 복부랑 엉덩이 힘 계속 주실 거예요. 복부는 납작하게. 내쉬는 호흡에 손끝 길게 뻗으신 상태에서 천천히 다운. 다섯, 천천히 다운. 여섯, 겨드랑이 조여주듯이 여섯, 천천히 다운. 일곱, 마지막 여덟은 홀딩. 오, 사, 삼, 이, 일. 천천히 다운. 그래서 고개도 좌우로 왔다 갔다 한 번씩 풀어주실 거고 본격적으로 hundred 진행해 볼 거예요. 손을 앞쪽으로 견갑 서로 멀어지게 뻗어낸 상태에서 위아래로 펌핑을 할 거예요. 펌핑을 할 거고 이때 어깨가 올라가지 않게 어깨 끌어내려 주시고 그 상태에서 펌핑. 손은 계속 저쪽으로 뻗어주신 상태에서 겨드랑이 조여내면서 펌핑을 하실 거고 손을 계속 이 각도로 펌핑을 해주셔야 전거근 활성화하면서 견갑의 안정화에 도움이 됩니다. 자, Curl up 상태에서 갈 거고요. 무릎 자꾸 당겨오지 않게 이렇게 가급적 유지해 주실 거고 엉덩이 힘 주신 상태에서 출발해 볼게요. 호흡은 마시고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스타카토로 끊어서 갈 건데 어지럽거나 호흡이 조금 짧으신 분들은 두통이 오실 수가 있기 때문에 마시는 거 오 초, 내쉬는 거 오 초 요렇게 갈 거예요. 다시 마시는 거 오 초, 내쉬는 거 오 초, 요 방법으로 호흡을 이어가도록 해볼게요. 자, 호흡 마시고 날개뼈 서로 멀어지게 내쉬면서 손끝 길어지게 뻗어주시고 복부 최대한 조여주시고 배꼽 쏙 넣어주시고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시작. 천천히 누우시고 무릎을 안고 왔다 갔다 고개도 도리도리 해줍니다. 그 다음 이어서 갈 거는 견갑에 대한 무브먼트를 할 건데요. 어, 어깨 높, 어깨 너비만큼 손은 벌려주실 거고 손도 살짝 턴아웃, 그리고 무릎은 접어주셔서 골반 너비만큼, 발등은 눌러내주실 거고 그 상태에서 골반은 중립을 만들어 주실 거예요. 살짝 요추에 커브만 만들어 주실 거고 엉덩이 밑에 무릎이 있으실 거고 어깨 밑에 손목인데 손목이 약하신 분들은 손목을 조금만 더 앞으로 보내셔서 팔, 어, 팔꿈치의 주름이 서로 마주 보실 수 있게 해주실 거예요. 천천히 마시는 호흡에 견갑을 조여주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손가락, 즉 손바닥이랑 손가락 끝으로 지면을 눌러내주셔서 견갑 사이를 멀어지게 해주실 거예요. 다시 천천히 그대로 팔꿈치 피신 상태에서 견갑을 조여주시고 내쉬는 호흡에 그대로 밀어내주실 거예요. 다시 천천히 마시는 호흡에 그대로 견갑 조였다가 내쉬는 호흡에 그대로 쭉 멀리 밀어주실 거고 세 번 더 마시고 이때도 어깨 올라가지 않게 견갑 최대한 끌어내리신 상태에서 두 번 더. 견갑을 끌어내리신 상태라는 건 긴장도가 높으신 분들은 정상 범위로 가지고 오셔야 되세요. 다시 천천히 마지막 내쉬고 충분히 어깨 쪽에 대한 움직임이 나는 조금 어깨가 뻐근하다 하신 분들은 견갑에 대한 움직임을 조금 더 다양하고 많이 횟수를 여러 번 하셔서 반복을 해주실 거고요. 저희가 요거 견갑에 대한 움직임을 하셨기 때문에 견갑이 중간 위치를 찾아주실 거고요. 자, 손바닥으로 바닥을 꾹 눌러내주시고 배꼽 속 엉덩이 힘 딱 주신 상태에서 호흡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무릎을 바닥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 떨어뜨려 주실 거예요. 마찬가지로 어깨에 너무 기대지 않게 손바닥으로 지면 눌러내 주실 거고, 자, 엉덩이 힘 주셔야 되고 골반 밑에 무릎, 무릎이 너무 접히거나 너무 펴지지 않게 골반 밑에 무릎이 있으실 수 있게 계속 유-, 위치 유지, 허리도 너무 꺾이지 않게 골반 중립 유지하신 상태에서 배꼽에 힘 주시고 엉덩이에 힘 주셔서 천천히 전신을 많이 쓰실 수 있게 해주실 거예요. 허리 너무 꺾이지 않게. 허벅지 쪽이 너무 많이 쓰이신다라고 생각이 되시는 분들은 둔근과 엉덩이에 힘을, 아니, 둔근과 복부에 힘을 주실 거고, 처음부터 쿼드가 너무 우세하다 하신 분들은 중간에 스트레칭부터 하고 진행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상태에서 삼십 초 버틸 거예요. 어깨 기대지 않게 날개뼈 서로 멀어지게. 처음에 십 초 정도 버티셨다가 점차적으로 카운트를 늘려나가시는 걸 추천드릴 거예요. 천천히 삼십 초가 되셨다면 무릎 붙여주시고 이어서 플랭크 진행하도록 할게요. 그 상태에서 그대로 뒤로 다리를 뻗어주실 거예요. 이 상태에서 날개뼈 너무 모아지지 않게 발 위치 잡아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 삼십 초 정도 버티실 거예요. 어깨 으쓱 올라가지 않게 손바닥과 손가락 끝으로 지면 눌러내 주실 거고, 팔꿈치의 주름이 서로 마주 보실 수 있게 해주실 거예요. 팔꿈치가 너무 돌아가지 않게. 마찬가지로 복부 힘 주시고 엉덩이에도 힘을 주실 건데, 복부에 힘이 풀리는 순간 허리 쪽으로, 어, 꺾임이 보상이 나올 거기 때문에 복부도 계속 힘을 주실 거예요. 너무 어깨에 기대지만 않게 해주신 상태에서 삼십 초. 자, 플랭크 자세에서 한쪽 무릎씩 바닥에 닿으셨다면 그대로 지면에 엎드려 주실 거고, 발은 턴아웃 해주실 거고, 골반 넓이보다 조금 더 넓게 벌려주실 거예요. 이마는 바닥에 닿을랑 말랑 해주실 거고, 귀와 어깨 멀어지게 양 손끝은 귀 옆에다가 놓으실 거고, 자, 배꼽 속 엉덩이 딱 조여주시고 엎드린 상태에서 꼬리뼈 살짝 끌어내리셔서 골반의 중립을 맞춰주실 거예요. 자, 손바닥으로 지면을 눌러내주시면서 내쉬는 호흡에 그대로 상체를 들어 올리실 거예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어깨에 너무 기대지 않게 어깨 끌어내려주신 상태에 흉골을 정면을 향해 보여주실 거고, 다시 천천히 그대로 팔꿈치 접으시고 배꼽 하나하나 바닥에 닿으실 수 있게 다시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견갑 끌어내려주시고 가슴 열고 흉골 들어 올려서 복직근도 같이 늘리시면서 둔근 수축해 주실 거고, 다시 천천히 그대로 다운. 마지막 내쉬고 복부랑 둔근에는 힘이 풀리지 않고 어깨 말리지 않게 가슴 열어주시고 그 상태에서 견갑을 depression 시켜주시고 살짝 모아주시듯이 가슴 열고 손바닥은 지면 눌러내주시고 다시 천천히 바닥. 어, 상부승모근이 고민이신 분들은 전체적으로 반복하셔서 운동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기본은 어, 어디 근육에 수축을 하는지에 대해서 꼭 잊지 마시고 중간에도 힘 풀리시면 보상이 <laughs> 나오기 때문에 꼭 유념하시면서 오늘의 이번 주 홈트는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